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대구광역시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시험계획이 공고됐습니다. 이월 구일 원서 접수, 국가직 원고, 원서 접수하는 날인데 기습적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시험은 일 회, 일 회가 있고 이 회가 있고 삼 회가 있고, 네, 삼 회까지 있네요. 자, 일 회가 하나 끼어들었어요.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어, 왜 구급 공무원이 없지? 이 회에 있네? 왜 이 회에 있지? 이런 건 상관할 필요 없어요. 일, 이, 삼, 사는 그냥 그 지역에서 붙이는 거지 뭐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들도 분류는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그냥 이름을 그렇게 붙이는 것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인원수 좀 보겠습니다. 인원수 어, 일반 행정직 이백이십 명 선발되고 옆에는 이제 그 시험 과목 나와 있죠. 위쪽도 있고 아래쪽도 있고 인원수는 본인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올해 군위군이 아마 편입이 되죠. 그래서 그거 관련된 내용이 예, 없어요. 네. 그냥 통째로 어쨌든 뽑은 다음에 나눠줄 건가 봅니다. 네, 나눠요 원래 이렇게. 자, 인원수 이 정도 되고 앞쪽에 있는 거 유월 십일 날 시험 보는 직렬하고 그 다음에 시월 이십팔 일 날 보는 직렬 칠 급 보죠. 주로 시월 이십팔 일 날은. 그래서 이게 다르다 하는 거. 운전이 이제 뒤쪽에 있네요. 대구가. 네, 앞쪽에는 없죠. 네, 앞쪽에는 없어요. 자, 이 기술계고 고졸은 항상 요 시월 이십팔 날 다 전국이 동일하게 봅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시험도 다 똑같아요. 시험지도. 자, 근무지역은 대구광역시 및 여덟 개 자치구에서 어, 군위군이 없네. 예, 군위군 없네요. 농촌 지도직만 군위군이네요. 예, 없네, 없네. 요번에 선발을 안 하나 봐요. 그러면 아예. 중구, 동구, 서구, 남구, 북구, 수성구, 달서구, 달성군까지고, 예, 군위군은 편입이 되는데 농촌 지도직만 군위군으로 선발하고 나머지는 선발 안 한다는 얘기죠. 네. 이거는 이제 합격한 이후에 나눠줍니다. 예, 본인들이 지망해요. 광역시는 다 마찬가지예요. 광역시는 서울특별시도 마찬가지고, 아, 일단 합격하면 그 다음에 지역별로 나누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 성적에 의해서, 예, 지망을 해. 먼저 일 지망 나는 뭐 동구, 중구 이렇게 써내. 일 지망은 중구, 이 지망은 뭐 서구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그거는 성적순으로 나중에 배정이 된다 하는 거. 요거 제일 궁금해 하더라고요. 자, 시험 방법 일, 이 차 병합 실시라고 돼 있는데 그냥 선택형 필기시험. 자, 선택형도 어렵고 병합도 어렵고 다 어렵죠. 그냥 일 차, 이 차는 없다. 그냥 필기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필기시험. 선택형은 뭐냐? 사지선다를 선택형이라고 합니다. 사지선택. 사지선다를. 사지선다가 뭐야? 객관식 시험이란 얘기야. 그냥 객관식 필기시험이란 소리예요. 주관식 필기시험이 아니라 객관식 필기시험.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지만 쉬운 거는 아주 간단하죠. 그냥 어, 필기시험이구나. 예. 아, 구급은 백 분 동안 백 문제 푸는구나. 이렇게 돼요. 근데 일, 이 차라고 왜 나눠져 있냐면 일 차가 국어, 영어, 한국사, 나머지 이 차가 나머지예요. 예, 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병합 실시 한, 한꺼번에 본다 이렇게 된 거예요. 언젠가는 뭐 같이 안 봤나 봐요. 옛날에는. 뭐 그러니까 옛날 얘기야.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라 그 이후로 바꾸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된 거고, 어, 신경 쓰지 마세요.
예, 그래서, 어, 과목당 이십 문제고, 어, 과목당 이십 분 정도를 할애를 하는 건데, 예, 백 분 동안 백 문제 푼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백 분, 그 다음에, 어, 이게 과목수대로 보니까 과목수가 두 과목이면 사십 분, 요거 두 과목, 세 과목이면 육십 분. 예, 그래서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다 본다. 한 분에 일 분당 한 문, 일 문항당 일 분 기준으로 설계를 했다 하는 얘기예요. 설계는 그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풀다 보면 알겠지만 조금 더 넘어가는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어. 십 초 만에 해결되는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시간을 적당히 잘 조절해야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삼 차는 면접시험. 어, 필기 합격자만 삼 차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자, 여기 이제 결격 사유가 나오는데 결격 사유는 본인이 찔리는 사람만 보세요. 예. <laughs> 일반인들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자, 결격 사유 중에 가장 큰 거 거주지 제한, 요거는 봐야 되죠. 자, 거주지 제한은 일 번과 이 번, 일 번, 이 번 중에 하나를 충족해라. 그러면 하나만 충족하면 되겠죠. 예, 하나를 충족, 하나만 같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전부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입 온 사람은 오케이죠. 예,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쨌든 전입을 왔어, 대구로. 그러면 오케이. 그 전부터 살았어. 아주 오래전부터. 당연히 오케이. 예. 그런데 어, 작년에 십이월 삼, 뭐 십이월 달에 왔는데 올해 이제 일월 며칠 날 또 이사가. 그러면 안 돼. 예, 대구광역시를 벗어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언제까지? 최종 시험일까지. 그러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다만 오래 사신 분들, 삼 년 이상 산 사람은 요 두 번째 걸로도 돼요. 그러니까 헷갈리지? 그냥 간단해. 계속 사는 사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나 안 살아. 뭐 일월에 이사가, 뭐 이월에 이사가, 삼월에 이사가, 이런 사람들은 삼 년이었으면 된다. 삼 년이었으면. 그게 삼 년이었으면. 일월 일일 이전까지 살았던 게 삼 년이면 돼요. 그러니까 외부에 살고 있어. 근데 대구광역시 시험 꼭 봐야 되겠어. 가끔 그런 분도 있어요. 경상북도 사는데 대구광역시 안 되냐고. 대구광역시 경, 대구가, 아니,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아니에요? 이러지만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하는 얘기고, 어, 요거 행정구역상은 아니죠. 그게. 예, 아니야. 그것도 모르면 이거 시험 어떻게 봐. 큰일 나죠. 자, 그래서 대구광역시는 별도의 광역시이기 때문에 대구광역시의 주, 주민등록상 주소지. 자, 요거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주민등록 초본 자기 걸 떼보면 됩니다. 자기 거. 아버지 거 떼지 말고 본인 걸 떼야 돼. 본인 걸 떼면 거기 주소지 쭉 내역이 나와요. 그러면 거기에서 삼 년이 되나 안 되나 계산해보면 된다. 다만 이 삼 년 계산할 때는 네, 이렇게 하는데 요거, 요렇게 하면 잘 몰라요. 애매한 분 있어요. 애매한 분. 완전히 넘는 분 있잖아. 한 오 년 살았는데 이러면 상관없어. 근데 애매한 분들은 초본을 떼가지고 계산해야 되는데 애매한 건 뭐야? 일 년 살다 딴 데 갔다, 일 년 살다 딴 데 갔다. 합산도 된다고 써있잖아요. 여기 합산은 연속하지 않더라도 된다.
계산이 힘들어. 자, 이거는 유튜브 찾아보시면 역에 의한 방법, 역, 역, 달력할 때 역이야. 역에 의한 방법을 통해서 계산합니다. 아, 민법 백육십 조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걸로 하니까 어, 역에 의한 방법, 계산 방법을 찾아서 예, 그걸 보고 해야 된다. 애매한 사람, 애매한 사람. 하루라도 모자르면 안 됩니다. 하루라도 모자르면 안 돼요. 역에 의한 방법입니다. 달력할 때 역이야. 네. 자, 응시 연령은 팔, 구급이 만 십팔 세 이상 이천오 년생 다 됩니다. 이천오 년생 생일 안 지나도 됩니다. 자, 칠 급은 만 이십 세인데 이제 바뀌어요. 만 십팔 세로 이십사 년부터, 이십사 년부터 바뀝니다. 요 지금 시험 공고 파일에 있는 거 보면 이십삼 년부터 변경되는 상황 해가지고 파일이 하나 더 있어요. 예, 그거를 좀 꼭 보세요. 제가 그거를 계속 방송을 했는데 계속 똑같은 내용이라 예, 별거 없습니다. 제가 다 얘기해요 지금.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뭐 경력 경쟁이나 이런 건 꼭 봐야 돼요. 그 바뀌는 거, 예, 과목이 바뀌고 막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응시에 필요한 자격증. 어, 어, 뭐야 이거. 응시에 필요한 자격증도 있어야 돼? 아니, 특, 특정한 직렬들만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일 회는 뭐 넘어가고요. 이 회 우리 전산직, 사회복지직, 속기직, 보건진료, 그 다음에 의료기술직은 다 요게 있어야 된다. 어? 간호사가 없네요. 간호사. 간호사 안 뽑네, 대구에서. 그죠? 네, 하, 그거만 보고 올게요. 간호사를 안 뽑아요? 간호직이 없네. 네. 아, 요걸 보니까 나오네. 원래 간호사가 있거든요, 다른 지역에는. 간호, 간호직이 없어요. 네, 요번엔 선발이 없습니다. 아, 안타까운데 이러면 굉장히. 자, 전산직이, 네, 전산직. 여기 있는 요 직렬들은 필수 자격증 있어. 알잖아, 여러분들. 근데 이제 전산직이 이십사 년부터, 내년부터는 요거 가산점으로 다 들어갑니다. 가산점. 네, 하나만 가산점으로 들어가요. 요거 이제 필수 자격증이 없어. 그래서 요건 이제 없어지는 거야. 이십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는 유지가 되고. 예. 그러니까 혹시 내가 자격증 없는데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시험 보면 됩니다. 내년에. 자, 사회복지 일, 이, 삼 급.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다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임상병리는 임상병리사, 치과위생은 치과위생사가 있어야 되겠죠. 자, 운전은 일종 대형 운전면허만 있으면 돼. 경력 필요 없음. 버스 경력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많이 몰릴 거예요. 왜냐, 시월 달에 보기 때문에. 특히 이제 경상북도 살고 또 뭐 대구에도 살았던 분들은 어, 요런 거가 이제 경상북도 시험 보고 또 대구에 또 시험 볼 수 있어요. 아, 이런 거. 서로 날짜가 다른 시험은 어, 거주 제한만 충족된다 그러면 어디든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시험 날짜가 달라야 돼. 같은 날 보면 어떻게 두 개 다 어떻게 가? 아, 이거 생각을 해보면 되잖아. 같은 날 시험 보는데 어떻게 가, 두 개를. 그러니까 시험 날짜 다르면 다 접수가 가능해요. 다만 거주지 제한 요건이 있으니까 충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요거 연구직 읽어보고 지도직 읽어보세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아, 고등교육을 받았는데 이게 안 된다는 이해가 좀 전 더한데. 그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고. 어려운 말로 써있지도 않는데 심지어. 헷갈리게도 안 써있어요. 정확하게 써있어. 자, 저소득층.
저소득층의 이 내용은 수년간 같아요. 예? 수년간 이 문구로 그대로 된다고. 다만 여러분들 이걸 안 읽어봤, 안 읽어보니까 자꾸 헷갈리고 모른다 그러는 거야. 읽어봐. 읽어봐. 예. 다만 요거 이제 나중에 필기시험 합격하면 이 서류를 가져오라 그래. 그 서류가 어딨어? 요거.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 이거 대상자 확인 서류 제출합니다. 보통. 보통 해요. 이게 전산으로 조회가 안 되는 것 같아. 뭐 어쨌든 제출해요. 보통은. 네, 국가직도 제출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후에 저소득층 막 떨어져요. 예, 추가 면접자 막 뜨고 그래요. 그래서 합격시켜놨는데 제 서류를 보니까 저소득층이 아닌 거야. 본인이. 그냥 본인만 생각이 저소득인 거야. 나는 굉장히 가난해. 이렇게 혼자 생각하는 거야. 혼자 생각하면 안 돼. 뭐든지 다 서류가 있어요. 서류. 서류 없는 거는 아니다. 결론은. 그래서 요거를 미리, 예, 떼봐. 그리고 요 위에 조건이 맞나 봐. 예, 그러면 됩니다. 의심 가면 확인해보자. 자, 장애인 역시 장애인. 자, 그럼 기술계 고등학교 안 합니다. 예, 이거는 본인들 읽어볼 필요가 없이 학교 선생님이 잘 알려줘요. 그러니까 읽어. 그리고 읽으면 다 써있어. <laughs> 다 있어. 아, 이십삼 년부터는 졸업한 지 일 년 이내만 가능해요. 여기 일 년 이내만 가능하기 때문에 나이 많으신 분들 이거 아니에요. 예, 나이 많. 그 다음에 기술계고 마이스터고만 되는 거예요. 무슨 일반 고등학교 나왔는데 이러지 마세요. 이거는, 예, 특별한 전형이라서 그래요. 그 내용들이 쭉 다 써 있습니다. 추천서 받아야 됩니다. 추천서. 그러니까 이게 그냥 본인이 지원해서 하는 시험이 아니라 학교장 추천서를 받아야 돼. 예, 그래서 학교장 추천서가 접수가 안 되면 원서 접수가 안 돼요, 아예. 예. <laughs> 여기 다 써 있잖아. 여기 써 있잖아. 네. 그 다음에 보훈청에서 따로 또, 어, 구분 모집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보훈청에서 추천을 받아야 돼. 그래서 보훈청에 연락해야 돼. 보훈청에. 예, 보훈청에 연락해서, 어, 추천서 해줄 수 있냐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있잖아. 국가유공자, 예, 취-, 취업 대상자로 추천한 사람만 응시 가능하다. 예, 보훈청에다 얘기해라. 자, 가장 중요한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일정. 자, 일 회는 본인들 보시고요. 이 회, 자, 우리 거 삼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칠일이 원서 접수일이에요. 삼월 십삼일 전국 동일. 서울시부터 제주특별자치도, 서울특별시부터 제주특별자치도까지 전부 삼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네, 지자체 시험은 원서 접수 날입니다. 전국에서 한 군데만 응시가 가능해요. 접수가 안 돼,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시험 장소 공고일은 오월 이십오일인데 이날 뭐가 나와요? 응시표랑 시험 장소가 나와. 내가 어디서 시험 보는지. 본인들이 고르는 게 아니에요. 알려주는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이날 만약에, 이날이 아니라 본인 시험 장소를 못 봤어. 못 보는 거지 뭐 그냥. 네. 시험은 유월 십일 날 보고 칠월 칠일 한 달 정도 뒤에 예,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나고 면접 보고 한다. 자, 그리고 아까 사회복지라든지 사회복지 전산, 어, 뭐 기타 등등 이 자격증 있잖아요. 자격증. 그 자격증이 보통 우리 시험 볼 때 안 나오는 분들 있죠. 사회복지 같은 경우. 안 나오면 그거 언제까지 따면 유효하냐? 필기, 아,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
팔월 사일까지만 나오면 됩니다. 팔월 사일까지. 뭐가 나오면 되냐면 종이도 필요 없어요. 사회복지 같은 경우. 그 자격 번호란 게 나옵니다. 온라인에 나와요. 저도 따봐서 알아. 온라인에 딱 번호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나중에 그것만 나오면 돼. 그냥 일단 세이브야. 그 다음에 서류를 내라 뭐 하는 거는 본인들이 보통 요즘은 조회도 많이 하고 그냥 예, 조회하면 나오거든요. 예, 그거 뜨고 나면. 그래서 조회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거 다시 내라 그래요. 그때 내면 돼. 불안해하지 말란 말이야. 예, 팔월 사일까지만 나오면 됩니다. 어쨌든 이후에 나오면 안 돼요. 네. 아, 시험 장소, 시간, 합격자 발표는 어디서? 대구 점 고 점 케이알 시험 정보라는 네, 게시판이 보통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됩니다. 자, 응시원서 접수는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 인터넷, 네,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서 접수센터 다 여기서 해요. 지자체는. 교육청 또 물어보신 분 있죠. 교육청 왜 교육행정 없어요? 안 뽑아요? 이런 분 있잖아. 그거는 교육청 시험 공고가 별도로 있습니다. 별도로. 별도로 있어요. 별도로가 아니라. <laughs> 네. 그래서 교육청 시험 공고는 삼월 초에 나옵니다. 그걸 봐야 되고요. 자, 접수 시간 이런 거는 나중에 원서 접수할 때 또 한바, 한바탕 해드릴게. 예, 읽어보세요. 자, 칠 급. 네, 칠 급. 그러니까 또 읽어보세요. 칠 급인데 이거 모르겠어. 시험 못 봐. 네. 아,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언어는 그나마 가장 쉽다고 생각하게 만든 언어예요. 예, 이해할 수 있게. 아까처럼 뭐 병합 실시 이런 거 어려운 건 제가 설명드리는데 여기 나머지는 어려울 게 없어요. 있는 그대로 해석해야 돼. 있는 그대로. 스스로를 판단하지 마. 아까 저소득층 같은 거. 나는 소득이 없어. 저야, 나, 나야, 나, 나. 난 소득이 없어. 그럼 나 저소득층이야? 아니야. 서류가 나와야 돼. 서류. 당신은 저소득층입니다 하는 서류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여기 취업지원 대상자 나오니까 어, 나는 취업을 못했으니까 취업지원 대상자야. 그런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 다 취업지원 대상자지. 그럼 다 뭐 오 퍼센트 주게? 아니란 말이에요. 밑에 써있잖아. 국가유공자. 그러니까 이걸 안 읽어보니까 난 취업 원래 취업을 지원하지 당연히 난. 그러니까 대상자지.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예, 물론 용어에, 예, 용어에 좀 오해가 있을만한데 이게 공식 용어라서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사실은 보훈청 뭐 취업 대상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예, 이것도 좀 뭐 오해 소지는 있어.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거죠. 직렬별 가산점. 네. 자, 한 개 자격증만 인정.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자, 의사양자, 직렬별 가산점 소지자. 자, 행정, 세무, 사회복지에 없냐? 있다. 아, 세무는 세무사도 가능해요. 세무사. 근데 나머지 변호사, 변리사, 공인회계사가 구급 시험을 볼 일이 없죠. 이 사람들 훨씬 더 공부 잘해. 그래서 오 급 봐야지 뭐. 예, 오 급도 안 봐. 원래 변호사, 변호사 하지 뭐하러 그걸 오 급을 봐. 자, 됐고. 자, 기술직에 이제 들어간다. 기술직에. 자, 이 자격증 언제까지 따야 되냐? 필기시험 전날까지 따야 된다. 필기시험 전날. 사월 팔일이니까 사월 칠일까지 점수가 나와야 돼. 점수가 아니라 그 성적, 뭐, 그 뭐라 그러지? 합격증? 뭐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예, 그 나와. 그리고 다 나와. 올해 시험 보시는 분은 대부분 나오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사월이 아니라 유월 십일이니까 유월, 유월 구일이다. 유월 구일. 사월 팔일 국가직이에요. 국가직. 네. 유월 구일까지 나오면 된다. 가산점은 기, 저, 산업기사 이상이 오 퍼센트, 평균 오 점을 더해줘. 본인 평균이 칠십구 점이야. 그럼 오 점을 더해. 그럼 팔십사 점 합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기능사는 삼 점, 삼 점을 더해줍니다. 어, 열 개가 있어도 하나만 인정합니다. 예, 하나만 인정해요. 하나만. 그 다음에 여기 파일이 붙어 있어요. 가산대상 자격증이라고. 어디 붙어 있다는 거야? 자꾸 뭐, 뭐, 뭐 본드로 붙였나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시험 공고 안에 있다고. 시험 공고에 보면 파일이 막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 그, 그 중에 하나라는 거야. 달라붙어 있다는 거니까 첨부돼 있어. 아, 파일이 첨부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첨부 파일을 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직렬별로 가산점이 있습니다. 그 가산 대상 자격증이 있어. 전기를 보는데 기계 걸 갖다 놓고 저 좀 해주세요 그러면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아, 꿈을 꾸시는 분들이 가끔 그런 생각해요. 어떤 자격증이라도 있으면 해주나 보다. 아니야. 자, 아우 힘들어. 예. 가산점은 언제 입력하냐. 이것도 지역마다 다른데 본인이 착각해. 다른 지역 거 들었어 듣기는. 그러니까 듣지 마. 남의 거 시험 공고 듣지 마. 뭐하러 들었어. 어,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지역마다. 자, 필기시험 시행 후 필기시험 포함하면 삼 일 이내. 유월 십, 십일, 십이, 십이까지네. 유월 십, 십일, 십이. 맞죠? 네. 필기시험일을 포함한 삼 일 이내에 어, 입력한다. 이런 데는 좀 괜찮은 게 뭐냐면 보통 시험지에 이게 표기가 돼 있어요. 언제 입력하라고. 근데 이제 원서 접수할 때 이제 궁금한 거야. 이거 왜 없지? 왜 없지? 왜 없지? 이렇게. 예. 왜 없지가 아니라 그때 돼야 열리는 거야. 로컬 고시에. 어, 미리 입력을 받는 곳도 있기도 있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삼 일 이내에. 근데 보통은 안 열려 있어. 이러면. 안 열려 있어가지고 못해. 못하니까 가산점 입력해야 되는데 어딨죠? 어딨죠? 계속 물어본단 말이야. 방송을 들은 사람과 안 들은 사람의 차이죠. 자, 합격자는 사십 퍼센트, 어, 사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해야 된다. 무슨 얘기야? 과락, 과락. 예, 만점, 아니, 저 사십 퍼센트는 뭐예요? 사십 점. 하나에 오 점씩이니까 사십 점. 예, 사십 점 미만이 탈락. 사십 점만 돼도 일단은 합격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은 되는 거야. 근데 사십 점 맞고 누가 합격해? 예, 그러니까 사십 점 이상 합격이라니까 사십 점만 맞으면 합격해. 완전 쉽네. 공무원 시험 완전 껌이야 이래. 사십 점은 최저 기준이라고. 최저 기준. 상대평가란 말이에요. 점수로 뽑는 게 아니야. 상대 등수로 뽑는 거야. 등수로. 근데 그 등수가 어? 밀려 내려오다 보면 점수가 낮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무슨 사십 점 이상의 합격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그 다음 이거 오해해서 그래. 이 내용을 오해해서 그래. 자, 여기 근데 여기 있잖아. 총득점이 높은 사람부터 선발한다. 자, 선발 예정의 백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합격자를 결정함. 땡. 예, 땡. 왜 땡이야 지금 이거? 이거 지금 필기시험 얘긴데 필기시험이라고 써놓지도 않았어. 예. 필기시험 얘기잖아. 필기시험. 필기시험 합격자. 아, 여기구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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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땡 아니야. <laughs> 네. 아, 이거 어떡하지? 편집할까? 아니야, 그냥 할래. 필기시험. <laughs> 아, 여러분들, 아, 자, 필기 합격자 배수죠. 네, 아우, 창피해. 땡이라고 해놓고 보니까, 아, 이게 눈이 잘 안 보여. 큰일 났어요. 네, 제가 지금 안경을 원래 쓰는데 벗고선 방송하니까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야. 자, 자, 요거 중요한 얘기예요. 아, 저는 이 내용을 알아요. 아니까, 아, 안 본단 말이야, 잘. 그러니까 여러분도 작년에 시험 봤던 사람도 잘 안 봐, 이거. 근데 꼭 좀 보란 얘기예요. 이렇게 봐. 실수하잖아. 여기 있는데.
땡 그러잖아, 바보처럼. 요것만 보고. 그죠? <laughs> 넘어가고. 자, 그래서 필기시험 백이십 퍼센트면 일 점 이 배수를 뽑는다는 소리죠. 우리 배수 얘기 알잖아. 배수. 열 명 뽑는데 열두 명을 일단 합격시키고 최종에서는 열 명만 합격시키겠다는 거야. 최종은 뭐야? 필기 플러스 면접 점수로 해서 나중에는 열 명만 뽑겠다. 백 퍼센트만 뽑겠다는 거야. 결국 여기서 이십 퍼센트는 필기 합격의 어, 순간은 즐거워. 합격했어! 아싸! 했는데 나중에 최종 합격 떨어져. 우, 더 슬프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필기시험 점수가 중요하다. 필기시험 백 퍼센트 안에 일단 들어야 돼. 그래야 안심인 거야, 일단은. 그 다음 면접을 잘 봐야죠. 예. 그러면 합격할 수 있다. 면접에서 뒤집어지는 경우는 우수를 받으면 되는데, 우수. 어, 전부 다 다섯 개 항목인가 되는데 전부 다 상을 받아야 돼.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필기 점수가 낮으면 사실은 부, 불리한 거야. 예, 굉장히 불리한 거예요. 자, 경력 경쟁은 어, 과락이 사십 점도 있지만 또 뭐 있어요? 육십 점 미만도 역시 과락이에요. 예, 과목수가 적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일 점 이 배수를 뽑는다. 자, 인성검사 있다. 인성은 검사다. 검사. 우리가 검사란 거는 그냥 검사하는 거예요. 시험 보는 게 아니야. 뭘 대비해? 본인 인성을 대비해? 아, 그럼 착하게 살아 지금부터. 그러면 되지. 여기 써있잖아. 인성검사 결과는 최종 합격 여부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면접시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할 거다. 참고 자료, 참고 자료, 참고. 참고만 한대. 예. 본 사람들이 다 허탈해요. 이거, 아, 이게 뭐야 이러면서. 뭐 공부한 사람은 없지만 가서 아, 이게 왜, 왜 이러지? 심지어 서, 예전에는 아, 몇 년 전에 이제 코로나 있을 때는 온라인으로도 봤습니다. 그 온라인으로 볼 정도면 이게 뭐야? 시험 아니잖아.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본인 인성 더러운 건 어쩔 수 없지 그거는. <laughs> 네. 근데 알잖아. 이게 검사니까 네. 잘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자, 면접시험 본다. 면접 아까 얘기했죠. 우수. 네, 모두 상으로 했을 때 우수야. 그러니까 거의 힘들어. 거의 없어. 네. 아, 이 사람 딱 봐도 공무원밖에 할 사람 없어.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예, 근데 이제 미흡이 있어. 미흡. 예, 여기 미흡은 무조건 탈락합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높아도 미흡 받으면 떨어지는 거예요. 예, 거의 없어. 예, 그게 아닌 게 뭐예요? 보통. 예, 면접은 거의 다 보통이야. 거의 다. 그러니까 보통이면 뭐야? 다 동점이잖아. 동점. 그럼 이제 점수 차가 나는 게 뭐 있어요? 필기 점수. 그래서 아까 필기 점수 높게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이거예요. 더 많이 뽑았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 뽑았기 때문에. 이해가 되죠? 자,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 어, 그냥 한번 읽어는 보세요. 근데 이게 떠야지 내가 적용이 돼. 안 뜨면 안, 안 돼요. 그러니까 결과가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결과에 양성평등 몇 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 보는 거야. 지금 볼 필요 없어. 뭐 보면 머리만 아프지 뭐. 뭔지 모르니까. 장애인 저소득층 초과 합격제도 역시 머리 아파 보지 마.
자, 다 했습니다. 아유, 길어. 어, 이거는 뭐 이제 시험 보는 거에 있는 건데, 시험 보는 거는 나중에 또 장소 공고할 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서 접수, 아니, 저 시험 공고인데, 요거 말고 같이 첨부되어 있는 파일들이 좀 많이 있다 그랬죠. 그 파일들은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제가 읽어봐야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부터 변경되는 어, 공무원 시험 변경사항은 꼭 읽어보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